안녕하세요. 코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hatGPT 회사에서 성공적인 활용법과 주의할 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ChatGPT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께 영상 시청 추천드립니다. 여기 페페가 있습니다. 페페는 이전 직장에서 개발자로 일을 하면서 ChatGPT를 많이 활용했습니다. 현재 페페는 더 좋은 회사로 이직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행복하게 보이네요. 페페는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 ChatGPT 사용 범위에 제한을 주었으며 법을 무시할 경우 해고될 수 있다고 공지했습니다. 한번 그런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ChatGPT는 오픈AI에서 개발한 대화형 인공지능 프로그램인데요. 챗은 대화를 뜻하며 GPT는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의 약자입니다. 즉, ChatGPT는 대화를 생성한데 특화된 사전 학습된 transformer 모델을 의미합니다. ChatGPT는 대화를 생성하는데 특화되어 있으며 질문에 대한 답변을 생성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 모델은 많은 양의 데이터를 사용하여 학습되었으며 이를 통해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 매우 높은 성능을 보입니다. ChatGPT 스토어는 최근에 열었는데요. 오픈AI에 들어가서 이 ChatGPT 관련 다양한 기능들을 볼 수 있습니다. ChatGPT Store 검색을 할 때요. 여기 ChatGPT Store 영어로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Introducing the GPT Store이 보이실 거예요. 이거를 클릭합니다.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 Export GPS 보이시죠? 이걸 클릭합니다. 클릭을 하시면 GPTs Store이 보입니다. 다양한 게 맞는데요. Trending도 보이고요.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DALL-E도 있고 data analyst, DALL-E에 관련된 그런 어플리케이션도 보이고요. 여기는 이제 research analyst, 연구랑 분석에 관련된 그런 어플리케이션도 보입니다. 프로그래밍도 있는데요. 초보자 개발자분들한테 아주 좋은 그런 어플리케이션이에요. 이런 것도 있고요. Education, 그 다음에 책이나 아니면 어떤 영화를 볼까, 아니면 그런 게임 스토리를 말해주는 그런 어플리케이션도 다 있습니다. 이거를 활용하실 때 이거를 클릭하셔서 Sign up for ChatGPT Plus를 클릭하시면요. 이건 유료이거든요. 만약에 이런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요, Upgrade to Plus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요, 그냥 Upgrade to Team 클릭하시면요, 매달 25달러 이렇게 나갑니다. 요즘에는 ChatGPT가 인기를 끌면서 ChatGPT를 활용한 다양한 교육 개발, 문서 작성, 디자인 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는 ChatGPT를 교육에 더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일부 기업은 ChatGPT를 활용하도록 허용하고 있지만 대기업과 같은 기업들은 chatgpt 사용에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 해당 문제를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 관련된 뉴스를 시청해 볼까요?
삼성전자는 최근 한 반도체 부문 엔지니어가 프로그램 개발에 쓰이는 소스 코드를 ChatGPT에 올리는 일이 발생하자 사업부별로 chatgpt 사용 범위를 제한했습니다. 지침을 위반하면 해고를 포함한 징계 조치를 받을 수 있다고 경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K하이닉스도 chatgpt 사용이 필요한 경우 회사의 승인을 받도록 했고 포스코는 내부 인트라넷을 통해서만 접속할 수 있습니다. 기밀 유출 사고에 대한 우려 때문인데 ChatGPT는 한 번 정보가 입력되면 데이터베이스가 외부 서버에 전송, 저장되는 방식이라 회수되기 어렵습니다.
기업의 보안 이슈는 신제품 개발이나 기타 등등 아주 민감할 수밖에 없는 사안들이 아직까지는 좀 탐색적 차원에서 좀 준비를 해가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ChatGPT가 업무 효율성을 높이는 장점이 있는 것도 분명합니다. 경기도 수원시에선 공무원들이 초과 근무를 하면 지급하는 특근 매식비를 그동안 일일이 대상자를 골라내고 계산했지만 ChatGPT를 활용해 업무 시간을 30분의 1로 줄였습니다.
ChatGPT한테 물어봤더니 그 프로그램 코딩을 해주는 거예요. 업무 외적으로 짬짬이 코딩을 해서 완성을 해서 배포를 했는데 직원들이 반응이 너무너무 좋아서.
업무 효율성이냐 기술 유출 차단이냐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데 삼성전자는 자체 AI 도구를 만들어 업무를 돕게 할 방침이고 정부와 지자체는 보안 지침을 정해 제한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SBS 김관진입니다.
ChatGPT 회사에서 사용 불가능 이유가요. 첫 번째는요, 보안 및 기업 정책인데요. 보안 정책이나 기업 규정에 따라 특정 서비스나 애플리케이션의 사용을 허용하거나 제한할 수 있습니다. ChatGPT가 회사의 보안 정책이나 규정에 부합하지 않는 경우 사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회사 정책 및 운영 규정인데요. 회사는요, 자체적으로 정책과 운영 규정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규정에 따라 특정 서비스의 사용을 금지하거나 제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라이센스 및 이용 약관인데요. ChatGPT나 그와 관련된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특정 라이센스 또는 이용 약관을 준수해야 할 수 있습니다. 회사가 이러한 약관을 이행하지 않거나 부합시키기 어려운 경우 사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기술적인 문제인데요. ChatGPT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특정 기술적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못하거나 회사의 기술적인 환경과 호환되지 않는 경우 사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를 봤을 때는요, 첫 번째하고 두 번째가 이제 회사에서 사용 불가능한 이유가 큰 이유가 됐고요. 이제 세 번째하고 네 번째는요, 가끔 기술적인 문제나 아니면 라이센스 및 이용 약관 문제들이 있습니다. 혹시 이거랑 좀 다르다 하고 싶으시다 분은요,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hatGPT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무엇인가요? 네, 우선 첫 번째는 보안 및 규정 준수 확인인데요. 사용 전 회사 보안 정책 및 규정을 고려하여 ChatGPT를 구성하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민감한 정보를 다루는 경우 보안에 유의해야 합니다. 취업생 분들은요, 우선은 ChatGPT를 사용하시기 전에 회사의 보안 정책 및 규정이나 확인을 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내부 프로세스 자동화인데요. ChatGPT를 사용하여 간단하고 반복적인 업무나 질문에 대한 답변을 자동화하십시오. 이로써 업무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ChatGPT를 사용하여 팀 회의나 브레인스토밍 세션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창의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좋은 이유인데요. 제가 유튜브를 기획하거나 아니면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 ChatGPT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내부 지식 공유 및 교육인데요. ChatGPT를 내부 지식 공유 도구로 활용하여 직원들이 필요한 정보를 쉽게 검색하고 얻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ChatGPT가 이제 보안이 조금 너무 위험하다 아니면 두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그런 교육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요, 상품 또는 서비스 홍보인데요. ChatGPT를 사용하여 제품 또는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사용자의 질문에 신속하게 응답함으로써 마케팅 및 홍보 활동을 지원하세요. 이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엔요, 지속적 향상을 위한 모니터링과 피드백인데요. ChatGPT의 성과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사용자 피드백을 수집하여 개선 사항을 식별하고 시스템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요? 너 왜 ChatGPT 써? 네, 주의할 점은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인데요. 민감한 정보나 개인정보를 다루는 경우 ChatGPT를 사용할 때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에 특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데이터 정숙 및 저장 시에 엄격한 보안 기준을 준수하세요. 두 번째는요, 정확성과 신뢰성 평가인데요. ChatGPT의 출력물은 항상 검토되어야 합니다. 모델은 완벽하지 않으면 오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정보 전달에서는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추가적인 검증을 수행하세요. 개발하시는 거나 아니면 데이터 분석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요, 이제 항상 검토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한번 해봤는데요. 가끔 틀릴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 그런 일을 마무리하기 전에 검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커뮤니케이션과 교육인데요. ChatGPT를 도입한 이유와 사용 방법에 대한 명확한 커뮤니케이션을 실시하고 직원들에게 필요한 교육을 제공하세요. 모델의 한계와 적절한 사용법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ChatGPT를 모르시는 분 아니면 좀 보안이 너무 그런 두려워하신 분들 위한 그런 ChatGPT 관련 교육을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엔요, 필요한 교육 및 튜닝인데요. 모델을 사용하시기 전에 특정 도메인이나 업무에 맞게 적절히 교육하고 튜닝해야 합니다. 초기에는 모델이 부정확한 정보를 생성할 수 있으므로 지속적인 향상을 위해 주기적인 모델 업데이트 및 피드백 반영이 필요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끝인데요. 회사에서 해고를 피하려면 ChatGPT를 주의 깊게 활용해 주세요. 안 그러면요, 당신도 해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컨텐츠 어떠셨나요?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를 들고 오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